안녕하세요, 와조입니다. 보성뻘락지가 20마리에 55,000원씩 판매합니다. 굉장히 싱싱하고 맛있는 보성뻘락지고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힘이 좋습니다. 지금 가장 많이 나오고 있는 뻘락지 중에 하나가 보성뻘락지인데요. 많이 나와가지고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마리 55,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활암꽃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2kg에 45,000원이고요. 1kg 3, 4마리씩 들어가고 있는 활암꽃게입니다. 그리고 생물 쭈꾸미 판매합니다. 1kg 27,000원, 2kg 5만원씩 판매하고 있고 지금 쭈꾸미가 굉장히 맛있을 철입니다. 그리고 통영 양식굴 판매합니다. 다양한 키로수로 판매하고 있고 400g부터 3.2kg까지 판매합니다. 꼬막입니다. 새꼬막이고요. 3kg에 35,000원씩 판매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바라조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라조기는 이렇게 선도가 가장 좋은데요. 보시다시피 선도가 가장 좋고 정말 맛있는 생물 참조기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병어입니다. 낙지가 많이 나가다 보니까 병어도 굉장히 많이 나갑니다. 한 상자에 40마리씩 판매하고 있는 40미병어. 40미병어 이렇게 횟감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가 크고 좋은 맛 좋은 햇육젓 1kg씩 담겨져 있습니다. 신안 추젓이고요. 3kg씩 담겨져 있습니다. 그 다음 신안산 추젓이고요. 그 다음에 북새우젓도 판매합니다. 3kg씩 담겨져 있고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